표정을 그냥 이미.
안녕하세요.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오늘 모닝토크쇼는요, 영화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화 감상 후기죠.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 어제가 예, 광복 칠십구 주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날이었죠. 마침 광복절 행사가 뭐가 삐뚤어져 가지고 두 군데서 이 참 따로따로 광복절 행사를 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조금 슬프긴 한데, 그건 그렇고 정치인들은 항상 뭐 티격태격하는 그런 상황이니까 나는 예술가니까 영화 감상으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용산 씨지브이에 갔습니다. 좀 일찍 보고 싶어서 갔더니 저녁 여섯 시에 첫 번 방송을, 방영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일단 예매를 해놓고 시간을 기다리기가 지쳐가지고, 어, 오후 네 시에 하는 이 행복의 나라로라는 거를 샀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두 번 영화를 본 거죠. 옛날 제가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청춘 시절 이 번 동시 상영 이런 극장이 있었습니다. 한 이십오 원, 삼십 원 주면은요, 두 가지 영화를 동시에 상영을 합니다. 한 시간 반 정도 영화가 끝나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영화를 또 한 한 시간 정도 하는데, 한 극장에 가서 한 두세 시간 앉아 있으면 좀 궁디가 좀 뜨뜻하고 좀, 예, 좀 좀이 쑤시고 그렇지만 영화가 재미있으면 뭐 그런 거 신경을 안 쓰는데, 이번에는 제가 의도적으로, 기획적으로, 계획적으로 영화를 두 편 봤습니다. 행복의 나라로는 예, 십일육 사태를 예, 전후해서 박홍주 대령에 관한 재판 기록입니다. 이선균 씨가 주연을 맡았고요. 마침 또 이선균 씨는 지난번에 예, 자살했잖아요. 그래서 아, 참 가슴이 아프고, 더군다나 우리가 보고자 하는 박정희 전기에 앞서서 박정희 이 사건을 일으킨 재판을 먼저 보자 이래서 시간이 남아서 봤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에 이야기하기로 하고요. 오늘의 그리고 목련이 필 때면, 제목이 참 뭐라고 할까요? 어, 로맨틱하고 또 로망스에 가까운 그런 멜로 제목인 것 같은데, 사실은 예, 박정희 대통령의 일생을 그린 다큐멘터리 예, 영화입니다. 네, 감독은 윤희성 씨고요. 주연은 박정희 육영수. <laughs> 박정희 육영수 주연. 그 사람들이 <laughs> 배우 했나요? 아니죠. 다큐멘터리니까 흑백 영화고 마지막에 이제 칼라가 좀 나오긴 하는데, 박정희 대통령의 일생에 관한 이, 이 기록, 기록, 기록 영화예요. 예, 거기서 나레이션을 하는 사람이 예, 고두심하고 현석 씨예요. 고두심 씨는 뭐 전에 보면은 뭐 나레이션을 많이 하긴 했는데, 현석 씨가 나레이션 하는 건 또 처음 들어봤는데, 어쨌든 <clears throat> 제가 박정희 시대 때 있었던 모든 것을 다 경험한 사람이잖아요. 제가 국민학교 육 학년 때인가 조선일보하고 동아일보를 배달을 했었습니다. 잠시. 그때 오일육이 났었는데, 오일육 나오고 난 다음에 동아일보하고 조선일보가 신문에 기사를 이리 지운 게 나왔었어요. 당시는 공판이라고 그러나요? 뭐 신문을 찍는데 지금, 지금처럼 기계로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당시는 종이에다가 공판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눌러서 자, 자판을 눌러 가지고 어, 신문을 만들었는데, 예, 기사를 삭제한 그, 그게 신문에 그대로 나왔었습니다. 제가 처음 경험한 이 오일육은 그거였습니다. 뭐 뉴스도 제대로 못 보고 당시에 라디오도 없었을 시절인데 신문에 <clears throat> 그렇게 보도가 되길래, 야, 내가 뭐 많이는 안 살아봤지만 불과 십여 년 살았는데 이런 정치적인 회오리 바람 속에서 내가 신문을 배달한다라는, 예, 참 그런 속에서 독자들은 무지하게 기다렸어요, 신문을. 그래서 그리고 뭐 박정희 대통령이 김대중과 선거했었던 칠십일 년 선거도 제가 경험했고요. 그 다음에 십이육 사태까지 경험했고, 그 뒤로 수많은 사람들이 좋다 나쁘다 좋다 나쁘다, 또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를 일으킨 밑바탕이다 이래가지고 박정희 대통령을 추앙하고 또 존경하고 또 기리는 그런 그 행사들이 많았는데, 저는요 해마다 현충원을 갑니다. 유월 육일 날 현충일 날, 그때 제일 먼저 찾아가는 곳이 예, 박정희 대통령 묘소입니다. 제가 미리 이제 이미지를 사진을 올려놓긴 했지만 해마다 가가지고 느끼는 건데, 예, 거기에는 김영삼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그 다음에 그 김대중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네 분의 대통령이 거기서 누워 계십니다. 근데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김영삼 대통령은 가끔 가다 한 명씩, 그 다음에 김대중 대통령은 한 다섯 명 내외, 많으면 열 명, 그 다음에 이승만 대통령도 가끔 가다 한두 명 이런데, 박정희 대통령 묘소 국립현충원, 그 동작동에 있는 현충원에 유월 육일 현충일이 되면은 여러분 한번 가보십시오. 거의 시간 시간이 백여 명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 대기 속에서, 어, 참 헌화를 하고 또 묵념을 하고 그러고서 돌아왔지만, 그만큼 돌아가신 네 분의 대통령 있는 누워 계시는 속에서도 가장 많은, 예, 참배객이 몰려있고 또 가장 많은 사람들이 거기 와가지고 눈물도 흘리고 기도도 하고 또 큰절하시는 분, 또 주문을 외우시는 분, 많은 분들이 박정희 대통령을, 예, 참 모시는 걸 보고 자, 위대한 분이다. 그, 그렇지 않아도 저는, 예, 그분을 존경하긴 했지만 박정희 대통령 하면은 미워하는 사람도 많고요. 또 증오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찬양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천구백육십 년대 우리나라는 국민소득이 백 불이 안 됐었습니다. 그런데 일 차, 이 차, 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세워가지고 집권 십팔 년 동안 우리나라 대한민국은요, 지금 삼만 육천 불 시대에 세계 십 대 강국으로 만드는 기초와 바탕을 만드셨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아, 방산수출 세계 사 위, 그 다음에 경제력 세계 구 위, 올림픽, 파리올림픽에서 팔 등 했잖아요. 또 그 다음에 국방력 세계 오 위, 참 위대한 대한민국이 됐습니다. 또 대한민국 수출 물량이 일본을 넘어섰습니다. 또 국민소득 삼만 육천 몇 불이 일본 국민소득보다 넘어섰습니다, 올해. 그래서 지배를 받던 수모를 당하던 일본을 뛰어넘은 나라 대한민국이 됐습니다. 누구 덕분입니까? 기초바탕이 박정희 대통령이었습니다. 자, 원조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세계 최초의 나라 대한민국이 됐습니다. 비티에스의 나라, 세계의 컬처 대국, 작지만 큰 나라, 세계 케이팝으로 휩쓰는 나라, 케이팝, 케이푸드, 케이패션, 이게 지금 전 세계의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케이팝은요, 중국에서 각 도시마다 매월 한 차례씩 모여가지고서 수백 명이 케이팝을 춤을 추고 있습니다. 중국뿐 아니에요. 미국, 영국, 런던, 심지어 로-, 모스크바, 레닌그라드 아니죠. 페테르부르크, 또 스위스, 남아프리카 연방, 세계 각국이 대한민국의 춤을 추고 케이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밑바탕에는 한국 문화를 키워서 바탕을 만들어준 영화 속에 가수 남일해 씨가 나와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한국 문화를 밑바탕을 세워주신, 예, 대통령이라고. 또 그뿐입니까? 포항제철 또 그뿐입니까? 수많은 기초바탕을 세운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제가 아까 얘기한 행복의 나라로를 보고 어, 가슴이 아팠습니다. 왜? 물론 김재규가, 어, 뭐 영화 속에 재판 속에는 자기 자신만의 그 일탈이라 뭐 혁명을 일으킨, 이루기, 이루기 위한, 예, 그런 사건으로 만들려다가 불과 몇 명 가지고서 그 혁명이 되느냐 이래가지고 재판에서, 어, 나쁜 결과로서 하늘나라로 가는 사형을 받지만 재판 과정에서도 나옵니다. 그 변호사 조정석으로 나오는 사람이 권력이 너무 길었어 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 말이 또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당시 그분 아니었으면 이렇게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영화를 보는 내내 거기 보니까 입장객들이 한 사백 명 되는 좌석인데 거의 구십 퍼센트가 육십 대 이상이었습니다. 또 아까 얘기한 이 행복의 나라로는요, 어, 거의 하루에 이십 편 이상을 상영하는 그 타이밍이 있더라고요. 그러나 그리고 목련이 필 때면은 딱 두 개 타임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야, 역시 젊은이들은 젊은 배우가 나오는 걸 좋아하고 또 드라마틱하고 익사이팅하고 다이나믹하고 스펙타클한 그런 짜릿짜릿한 영화를 좋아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같이 육십 대 칠십 대 되는 사람들은 예, 추억의 그 시절 또 안타깝지만 돌아가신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그리움과 추모하는 마음에서 와서 영화를 보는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박정희 대통령 하면은요, 어, 아까 얘기했지만 오일육 첫날 신문에 그 자막에 지워진 기사를 배달하면서 느낀 건, 에, 무슨 일이야 했지만 나중에 느낀 건 뭔가 하면은요, 권동일날 유월 일일인가 권동일이라고 있었죠. 지금 있는가 모르겠어요. 박정희 대통령께서 김포 들판에 나가가지고, 어, 그 밀짚 모자를 쓴 할아버지하고 막걸리를 마시면서 모 심는 거, 다, 다리를 발을 둥둥 걷고 모리를 심는 모습이 아직도 참 가슴에 참 맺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진은 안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새마을 운동하면서, 어, 그 풀을 베 가지고 건초 모으는 거, 그런 거는 안 나와.
근데 사실은 그 육이오, 육이오에 관한 이야기는, 에, 실사, 그러니까 실제 영상으로 만드는 것 같은데, 그게 굳이 그렇게 육이오에 관한 긴 이 장면이 나올 필요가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까 얘기한, 에, 모 심는 박정희 대통령의 다리를 둥둥 걷고 모를 심으면서, 어, 서민 농민들과 함께 막걸리를 마시는 모습, 그 다음에 새마을 운동하면서 또 길도 닦고 지붕도 초가지붕에서 기와지붕으로 고치고 또 마을길도 넓히고 이런 새마을 노래 같은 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업적도 있는데 왜 포항제철만 나오느냐 이거죠. 물론 영상으로 사진으로 뭐 많이 안 나오는 그런 그, 그 폐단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저는 박정희 대통령 하면은요, 서민과 함께 하는, 예, 그런 깊은 참 그 동질감, 물론 그 처음에 그 일본 군관학교에 들어갔던 이야기 그런 것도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그 시절에 있었던, 예, 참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수난을, 예, 대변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문경초등학교에서 강의했던 그 선생을 했던 시절에 그 밑에 있었던 선생님한테, 그 박정희 대통령한테 교육을 받았던 제자들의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래서 인간 박정희에 관한, 에, 내면 세계를 보여주긴 하고요. 또 우리가 실-, 실제 사실은, 에, 십팔 년 재임 기간 동안 있었던 이야기뿐 아니라 그 뒤에 있었던 박정희 대통령에 관한 온갖, 예, 참 이야기, 좋은 이야기, 나쁜 이야기를 다 겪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육십, 칠십 년대, 예, 사람들이 많이 오잖아요. 그렇긴 하지만 그 당시에 있었던 참 잔잔한 서민들과의 이야기, 또 육영수 여사의 그 참, 예, 목련꽃처럼 아름다운 순수한 이야기, 참 최근에, 예, 김정숙 여사라는 사람이 옷을 삼천 벌이나 있었다는 이야기, 뭐, 어, 뭐 유명한 불란서 메이커를 입었다는 이야기, 그 다음에 김건희 여사가 사기꾼 목사한테 걸려가지고 뭐 비싼 이 가방을 받았다는 이야기, 그 받았으면 금방 내, 냈다 던져버리죠. 그까지 가방이 뭘 중요하다고 이렇게 난리 부르스를 치게 만드는가 모르겠습니까? 그런, 예, 참 영부인들하고 목련꽃의 육영수 여사하고 비교해보면 하늘과 땅입니다. 하늘과 땅. 그래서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사백 명이 한꺼번에 박수를 치니까 저는 눈물이 찡하더라고요.
이 나이에 영화를 보고 박수 쳐본 적도 오래됐고 눈물 흘려본 적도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에, 그리고 목련이 필 때면 이 영화를 보고 여러분에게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지난번에 그 건국 대통령 이승만 했을 때도 끝날 때 박수를 쳤지만, 그거는 우리가 사실은 이 사일구가 국민학교 제가 오 학년 때인가 사 학년 때인가 그렇게 벌어졌는데, 그때 이승만을 체험한 거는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박정희 세대거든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서 추억을 생각하면서 내가 그땐 이랬었지 하는, 에, 그런 과거를 회상하는 그런 시간도 됐습니다. 어쨌든 여러분에게 권해드리고 싶고, 또 다큐멘터리 영화로서, 어, 이렇게 살아있는, 요 최근에는 우리 한국 근대사에 관한 한국 영화가 많이 나왔습니다. 예, 지난번에 전두환에 관한 이야기도 나왔고요. 또 아까 얘기한, 에, 행복의 나라로, 이거는, 예, 또 내일쯤 해가지고 다시 영화 리뷰를 다시 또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목련이 필 때면 반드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김흥국이라는 가수가 이거를, 에, 기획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 자, 그리고 목련이 필 때면 가서 보십시오. 제가 십 점 만점에 구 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양화가 김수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